냠냠이의 이모티콘 만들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냠냠드로잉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모티콘 만들기의 가장 기초적인 캐릭터 만들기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모두 자신만의 캐릭터 잘 만들어 보셨나요? 오늘은 여러분이 만드신 캐릭터로 이모티콘을 구상하기 전 어떤 플랫폼에 입점하면 좋을지 각 플랫폼의 특징을 살펴보고 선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모티콘 시장이 점점 커지면서 이모티콘을 사용하는 플랫폼이 많아졌는데요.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신 카카오톡부터 네이버 밴드, 네이버 오지큐마켓, 라인 등 다양한 이모티콘 플랫폼이 생겨났어요. 우선 각 플랫폼마다 다른 난이도 그리고 수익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모티콘 플랫폼의 난이도, 수익성 알아보기. 첫 번째, 카카오톡. 카카오톡은 난이도도 높고 대신에 수익성이 높아요. 어, 여러분은 오늘 하루 카카오톡 이모티콘을 몇 개나 보내셨나요? 카카오톡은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많은 사람이 사용하고 있는 메신저입니다. 카카오톡은 사용하는 사람이 많은 만큼 이모티콘 판매량이 높아서 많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어요. 하지만 심사가 좀 엄격한 편이고 정해진 양식에 맞춰서 제작을 했다고 해서 바로 승인이 되는 게 아니라 승인이 어려워요. 그리고 승인이 났다 해도 수정의 과정이 좀 많이 거치기 때문에 출시가 되기 전까지 많은 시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약간 상품성이 있는 몇몇 소수의 이모티콘만이 합격의 기쁨을 맛볼 수 있겠죠. 그렇지만 한번 승인이 되고 나면은 또 이렇게 승인이 되고 인기를 얻어서 상위 일 퍼센트 작가가 된다면 어, 천에서 억대 연봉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라인. 라인은 난이도는 좀 보통 정도고요. 대신에 수익이 약간 극과 극에 달한다고 합니다. 카카오톡이 국내에서만 사용되고 있다면 라인은 전 세계를 무대로 사용되고 있는 메신저예요. 그렇다 보니 정말 다양한 이모티콘들이 출시되고 있어요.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제작 양식과 표현이 조금 엄격한 편이라고 해요.
어, 그 대신에 기본적인 이 양식을 잘 지켜주기만 한다면 상품성에 대한 심사 없이 빠르게 승인을 내려주고, 만약에 떨어졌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미승인이 났다고 해도 왜 떨어졌는지 메일로 알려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굉장히 친절하죠. 하지만 전 세계를 이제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하루에도 이모티콘이 몇천 개씩 새로 쏟아져 나와서 경쟁률이 어마어마하다고 해요. 라인에서 이모티콘으로 살아남기 위해서는 출시된 직후 곧바로 인기 목록에 들어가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처음에 인기를 끌지 못하면 순위가 뒤로 밀려나와서 이게 이모티콘이 있는 줄도 모르게 이렇게 뒤로 넘어가게 될 수 있어요. 대신에 한번 상위 차트에 들어가게 되면은 순위가 이제 쉽게 내려가진 않아서 좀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 간단하게 예를 들자면 이런 것 같아요. 막 나온 뜨끈뜨끈한 갓 구운 빵이 있어요. 수많은 빵들 중에서. 근데 이 막 나온 빵이 눈에 띄고 맛있어서 사람들이 잘 먹고 잘 팔린다면 계속 이 빵을 더 굽게 되고, 어, 이 빵이 잘 팔리는구나 해서 잘 보이는 곳에 두고 계속 더 팔리는 구조가 되겠죠. 하지만 뜨끈뜨끈한 빵이 막 나왔는데 사람들이 관심을 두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점점 보이지 않는 곳에 가게 되고 빵이 이제 따뜻한 빵이 점점 식어버리고 쪼그라들고 곰팡곰팡해지겠죠. 이모티콘이 이렇게 <laughs> 곰팡곰팡해지지 않도록 좀 처음 나왔을 때 이곳에서는 눈에 띄는 것이 중요하다고 해요. 곰팡곰팡! 카카오톡이 입장 전에 줄을 길게 서는 대신에 들어가면 재밌게 놀 수 있는 놀이동산이라면, 라인은 입장은 바로 할 수 있지만 들어가서는 막 전 세계 사람들이 바글바글해서 줄을 또 길게 서야 되고, 줄을 서도 이제 놀이기구를 재밌게 탈 수 있을지 잘 모르는 그런 놀이동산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카카오톡이 입점하기 어려운 반면 라인은 입점한 후가 어려운 차이점이 있습니다. 또 라인은 정산할 때 뭐 일본에 세금 신고를 하거나 외화 통장을 만들거나 페이팔에 가입해야 하는 등 조금 이게 손이 많이 가는 일이 있어요. 그렇지만 또 뭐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하니까 어, 다른 잘 되기만 한다면 여러 가지 수익을 기대할 수 있겠죠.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라인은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좀 글자가 없거나 영어를 사용하는 이모티콘을 만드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세 번째, 네이버 오지큐 마켓. 오지큐 마켓은 난이도가 낮은 편이고 그 대신에 수익도 좀 낮은 편이에요. 어, 네이버 오지큐 마켓은 우리 네이버 블로그나 카페에서 포스팅을 하거나 댓글을 달 때 사용하는 이모티콘인데요. 입점하는 난이도가 낮은 대신에 수익성이 낮지만 어, 작가의 수익 배분이 칠 대 삼, 작가가 칠, 칠십 퍼센트 받는 거죠. 그래가지고 판매가 되면은 작가 수익 배분이 높은 장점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네이버 블로그를 하고 계시다면 네이버 오지큐 마켓 이 이모티콘을 한번 처음 만들어 보는 거를 좀 추천해드려요. 네 번째, 네이버 밴드. 난이도는 약간 높고 대신에 수익성에는 차이가 있어요. 네이버 밴드는 주로 회사, 동아리, 스터디, 동호회 등 각종 모임에서 자주 사용하는 플랫폼이에요. 어, 저도 스터디를 이제 밴드 어플을 가지고 하는데, 밴드 같은 경우에는 제안서를 받아서 검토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난이도가 약간 높은 편에 속해요. 대신 제안하는 이모티콘의 개수가 뭐 움직이는 이모티콘으로 제출한다면 움직이는 거 세 개, 멈춰있는 거 다섯 개로 제출하고, 멈춰있는 이모티콘을 제안한다면 멈춰있는 거 다섯 개만 제안하기 때문에 다른 곳에 비해 제안할 때 만드는 이모티콘이 적은 장점이 있습니다. 밴드 같은 경우에는 부드럽고 좀 착한 이미지의 그런 이모티콘을 선호하는 편이에요. 일단 이 플랫폼이랑 이 이모티콘이 좀 자연스럽게 잘 어울리는지를 중요하게 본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네 가지 이모티콘 플랫폼의 난이도와 수익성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어, 이거를 보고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그냥 이모티콘을 일단 다 만들고 어, 다 넣어보면, 여기저기 다 넣어보면 되지 않나요? 이렇게 말이죠. 하지만 이모티콘 플랫폼마다 제출해야 하는 이모티콘의 개수, 또 사용하는 용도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정확히 알고 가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자면 네이버 오지큐 마켓 이모티콘은 뭐 주로 사용하는 사람이 이제 블로그 사용자겠죠. 블로거들. 그렇기 때문에 리뷰, 뭐 리뷰 시작, 리뷰 끝 이런 거, 뭐 여행, 뷰티, 맛집 탐방, 오늘은 뭐 어디를 뭘 맛있게 먹어봤어요. 오늘은 뭐 맛집 갔는데 뭐 줄을 많이 섰어요. 정말 맛있었어요. 이건 맛이 없었어요. 이런 표현들을 많이 쓰겠죠. 그렇게 이모티콘을 기획하는 방법이 이런 식으로 사용하게 되는데, 반면 카카오톡 같은 경우에는 메신저이기 때문에 대화를 많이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감정 표현 위주 혹은 특정 연령 대상의 재밌는 컨셉, 뭐 약간 말장난 같은 이모티콘 이런 게 있죠. 이런 식으로 다르게 이모티콘을 구상하게 돼요. 여기서 팁을 드리자면 플랫폼 선택에 따라 접근법이 달라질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각 플랫폼에 따른 이모티콘 개수와 심사 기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랫폼별 이모티콘 개수 알아보기. 우선 카카오톡 같은 경우 멈춰있는 이모티콘 서른두 개, 움직이는 이모티콘 스물네 개가 있어요. 가격은 이천이백 원, 사운드콘은 삼천삼백 원입니다. 라인은 멈춰있는 이모티콘 여덟 개, 열여섯 개, 스물네 개, 서른두 개, 사십 개가 있고요. 움직이는 이모티콘은 여덟 개, 열여섯 개, 스물네 개가 있어요. 가격은 천백 원부터 뭐 오천오백 원까지 자유롭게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 오지큐 마켓은 멈춰있는 이모티콘 스물네 개, 움직이는 이모티콘 스물네 개가 있고요. 어, 최근에 들어가서 보니까 스물여덟 개까지도 있더라고요. 가격은 뭐 천 원, 천오백 원, 이천 원 이렇게 뭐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판매하게 됩니다. 밴드는 멈춰있는 이모티콘 서른두 개, 움직이는 이모티콘 스물네 컷이 있고요. 가격은 이천오백 원입니다. 수익 분배를 살펴볼게요. 카카오톡은 어, 정확하게 나오진 않았지만 크리에이터가 삼십오 퍼센트에서 아마 한 오십 퍼센트까지 받는 걸로 알고 있고요. 라인은 크리에이터가 삼십오 퍼센트를 받습니다. 어, 그런데 라인은 수익금의 십 퍼센트의 세금을 떼고 이제 가격을 측정해서 받게 되고요. 어, 오지큐 마켓 같은 경우에는 수익 배분율이 되게 높아요. 크리에이터가 칠십 퍼센트를 받습니다. 밴드는 열심히 알아봤는데 정보가 없었어요. 아쉽게도. 어, 심사 기간 중요하죠. 심사 기간을 찾아볼게요. 카카오톡은 이 주, 처음에 이제 승인이 나기 전까지 한 이 주 정도 걸리고요. 승인을 받은 다음에도 뭐 움직이는 이모티콘은 뭐 칼라 시안 또 따로 제출하고 또 모션 만들고 수정하다 보면은 육 개월 정도가 걸린다고 해요. 라인은 약 이 주, 네이버, 오지큐마켓은 일 주에서 이 주. 저 같은 경우에 오지큐마켓이 일주일 정도 걸렸어요. 밴드는 심사도 하고 또 출시될 때까지 기간이 좀 걸려서 한 두 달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플랫폼에 따라서 조금씩 변경 사항이 있을 수 있으니 직접 사이트를 방문해서 가이드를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모티콘 플랫폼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을 통해서 어떤 이모티콘 플랫폼을 선택할지에 대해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관련 자료는 댓글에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 필요하신 분은 찾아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꼭 눌러주시기 바라요.
냠냠이의 이모티콘 만들기.
냠냠 드로잉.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들 그냥 가는 거 아니지? 모두 부탁해.